박수 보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코리아 드라마
마이크를 드셔야죠, 위원장님. 네.
조직위원장 장한성입니다. 먼저 이렇게 좌석을 꽉 메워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이 프로그램이 생방송으로 서경방송과 유튜브로 생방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생방송을 시청 중인 팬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초임 씨,
네, 위원장님.
골때녀 새 멤버가 됐다고 하셨는데요.
어떻게 하셨죠?
<laughs> 보고 있거든요.
<laughs> 아이고, 아유, 정말요.
아, 축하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잘 보고 있어요.
아이고, 저희 위원장님께서 알고 계시다고 하시니까 제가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요새 축구에 푹 빠져서 살고 있어요, 위원장님.
오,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드레스 입은 것 자체가 너무 어색합니다, 사실은.
예.
그리고 이렇게 성대한 시상식에 올 수 있어 정말 값진 너무나도 큰 대상을 제가 직접 시상하게 된 것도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잊지 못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예, 저도 <laughs> 역시 열심히 축구를 해서 예, 멋진 경기를 예, 그쵸.
예, 열심히 했어요. 상타에.
저도 우승해서 상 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지켜봐 주세요.
예.
네. <laughs> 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시간인데요. 코리아드라마어워즈가 벌써 14회를 맞이했습니다. 매해 행사 준비하시면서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위원장님? 올해는 특히 어떤 점에 중점을 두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해마다 그렇습니다만은 원래도 한류가 꾸준한 변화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드라마는 물론이고 한류에서 파생되는 문화 콘텐츠 수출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장기적으로 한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드라마 콘텐츠를 개발하고 신한류 문화를 밝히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숏폼 드라마를 공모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특히 기대가 되는 것은 학생들이 많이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드라마 창작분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숏폼 드라마라면 저는 사실 가수여가지고 잘 모르는데 숏폼 드라마면 어떠한 게 이제 있을까요?
<laughs> 대개 이제 한 1분 내외 프로그램인데, 아직 주제가 감면하면서도 감명을 주는 그런 주제를 선택해가지고, 근데 요즘 젊은 학생들 이 카메라를 참 잘 찍어요.
아, 네, 쇼츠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뭐 옛날에 제가 PD 했습니다. 프로듀서 했습니다만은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제작을 잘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 예.
저 나이가 34살인데 괜찮아요?
예.
아, 그럼 저도 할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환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열심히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네, 2023 코리아드라마어워즈 대상 후보 먼저 보시겠습니다.
연기대상 후보 잡아야 할 것은 범인 형사록 2.